안녕하세요. 랜스하는 부엉이입니다. 입문자에서 숙련자로 가기 위한 기본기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부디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A 버튼을 누르면 스텝 회피가 됩니다. 집중 모드나 공격 후 delay 때는 L스틱 방향으로 이동 가능합니다. 회피 없이도 전투 중 이동이 가능해서 잘 쓰이지 않습니다. 집중 모드나 공격 후 delay 때 L스틱을 후방인 상태에서 회피할 경우 long backstep을 하게 됩니다. 몬스터와 거리를 벌리기 위해 사용됩니다. 알티 버튼을 누르면 가드가 되고 적의 공격을 막을 수 있습니다. 가드하면 방패로 툭 치게 되는데 가드 상태는 계속 유지됩니다. 가드는 공격 방향에 맞춰서 해야 하고 방향이 맞지 않으면 막지 못합니다. 가드 직후에는 Y나 B 버튼을 통해 특별한 공격이 나갑니다. 타이밍에 맞춰서 가드 버튼을 누르면 저스트 가드가 발생하고 직후에 공격 버튼을 누르면 좀 더 강한 공격이 나갑니다. 가드 직후 공격에 대해서는 카운터편 영상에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랜스의 기본 공격은 Y 버튼으로 중단 찌르기, B 버튼으로 상단 찌르기, Y 플러스 B 버튼으로 뛰어들어 찌르기와 후려치기가 나갑니다. 기본 공격은 총 삼 회까지 공격할 수 있고 이후에 Y 버튼으로 삼 단 찌르기, B 버튼으로 모으기 카운터가 나갑니다. 공격마다 타점, 선후딜, 데미지 모두 달라서 그때그때 맞는 공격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단 찌르기는 타점이 낮고 공격력이 낮은 대신 공격 속도가 빠릅니다. 집중 모드에서 사용하면 L스틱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공격이 가능합니다. 중단 찌르기 삼 회 이후 Y 버튼을 눌러 삼 단 찌르기 콤보로 많이 쓰입니다. 중단 찌르기 콤보는 이동과 공격을 함께 할 수 있다는 점과 몬스터의 공격에 맞춰서 가드를 섞기 좋은 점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상단 찌르기는 타점이 높은 대신 공격 속도가 느립니다. 공격 삼 회 후에는 B 버튼을 눌러 모으기 찌르기 콤보로 사용됩니다. 상단 찌르기 콤보는 주로 공중에 떠있는 몬스터를 공략할 때 주로 사용됩니다. 상단 찌르기는 집중 모드 중에도 원하는 방향으로 이동이 불가능하고 앞으로만 전진하기 때문에 공격 삼 회와 모으기 카운터 후 backstep으로 제자리로 돌아오는 방식으로 사용합니다. 첫 번째 공격에 Y 플러스 B 버튼을 누르면 뛰어들어 찌르기가 나가고 두 번째나 세 번째 공격에 Y 플러스 B 버튼을 누르면 후려치기가 나갑니다. 후려치기는 콤보 중 한 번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 공격 중에 가장 디피에스가 높은 공격이라 적당한 딜타임에 후려치기를 중간중간 섞어주면 좋습니다. 가드 상태에서 L스틱 방향을 잡고 Y 버튼을 누르면 나갑니다. 이름 그대로 가드한 상태로 이동하는 모션입니다. 집중 모드나 공격 후 delay 때는 정면을 바라본 상태로 L스틱 방향으로 이동 가능합니다. 가드대시 후 Y 버튼으로 방패치기가 나갑니다. 그 자리에서 공격을 이어갈 때 방패치기 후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가드대시 후 B 버튼으로 뛰어들어 찌르기가 나갑니다. 거리가 조금 더 이동이 필요할 때 사용합니다. 뛰어들어 찌르기 이후에는 두 번째 공격이 나가니 횟수 헷갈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가드 대시는 중단 찌르기로 이동하기에 먼 거리이거나 공격을 막으면서 진입해야 할 때 주로 사용됩니다. 가드 상태에서 Y 플러스 B 버튼을 누르면 돌진이 나가게 됩니다. 돌진편 영상에서 좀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 모드 중 알비 버튼을 눌러 집중 약점 공격을 쓸 수 있습니다. 방패로 미는 모션 중 알비를 한 번 더 누르면 즉시 랜스로 공격합니다. 집중 모드로 공격할 부위를 잘 조준해서 마무리하면 됩니다. 집중 약점 공격 모션이 오른손에 방패로 올려치는 공격이다 보니 타점이 가까이 있을 때는 아래에 있고 거리가 있을 때는 위에 있습니다. 상처 위치에 따라 거리 조절이 필요합니다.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랜스의 핵심인 카운터와 돌진 영상을 준비해보겠습니다. 모두들 해피 해피 수렵합시다.
<clears throat>